안녕하세요. 커피나무설계실의 프로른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토캐드 치수기입 중에서 선형, 정렬, 각도 치수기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수기입은 주석의 윗부분에 있는데요. 가운데 보시는 이 치수기입은 통합치수 기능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아주 짧게 하늘색으로 치수선이 그려져 있는데요. 옆에 선형이라고 써있죠. 그 옆에 있는 화살표를 클릭해 보시면 선형부터 시작해서 정렬, 각도, 호길이, 반지름, 지름, 세로좌표, 꺾기 이렇게 쭉 용도에 맞춰서 사용할 수 있는 치수선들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형, 정렬, 각도 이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밑에 도면이 있는데요. 먼저 선형을 해보겠습니다. 선형 클릭. 선형은 특징이 뭐냐면요. 가로와 세로 이렇게 수평과 수직 두 방향만 치수기입이 가능합니다. 쉽게 말해서 이렇게 경사진 부분은 치수기입을 할 수 없고요. 파이라든가 R 이런 것 할 수 없습니다. 가로와 세로 이렇게 두 방향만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치수기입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모서리 부분을 클릭, 또 반대편 모서리를 클릭하고 살짝 뒤로 물른 다음에 클릭해 주시면 30이라고 치수가 입력이 되었네요. 가로 치수입니다. 이번에는 스페이스바를 눌러줘야 됩니다. 스페이스바 클릭해 주시고 그럼 다시 치수기입을 할 수 있죠. 이번엔 세로 치수기입을 해보겠습니다. 자, 도면을 좀 더 확대시켜서 한번 볼까요? 모서리 부분과 원의 센터 라인을 클릭해서 왼쪽으로 가서 클릭. 10이라고 치수 입력이 되었죠. 또 스페이스바 원의 센터와 원의 센터 선을 선택해서 10 근처에 가시면요. 이렇게 끝점을 인식하죠. 클릭하게 되면 줄이 맞게 됩니다. 이번엔 좀 더 재밌는 거 해볼까요? 이 모서리 부분은 알겠는데 위쪽에 올라갔더니 경사가 되어 있죠. 모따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 선의 끝부분과 이 선의 끝부분을 이용해서 이 전체 높이를 재고 싶어요. 도면에다 표시해주고 싶거든요. 이럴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명령을 실행시키고, 자, 먼저 아랫부분에 끝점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쭉 올라가서 모따기 끝부분 이쪽 있죠? 바깥쪽에 그 부분을 클릭하고 이 상태에서 그대로 왼쪽으로 빼줍니다. 마우스를 움직여주면요. 자, 나란하게 치수가 바뀐 게 보이시죠? 쭉 가면서 50이 나옵니다. 왼쪽 마우스 버튼 클릭. 이렇게 치수 기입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엔 원과 원, 그 센터를 잡아볼까요? 또 스페이스바.
자, 원의 센터선 끝점과 반대편 원의 센터선 끝점을 클릭하고 위쪽으로 치수를 빼보겠습니다. 치수 기입이 되죠. 또 스페이스바. 자, 모서리 끝점과 원의 센터선 끝점을 클릭하고 위로 올라가서 자, 40 부분의 끝부분 있죠. 40이라는 치수의 끝부분 여기 보이시죠? 이 부분을 클릭하시게 되면 줄이 나란히 맞게 됩니다. 이렇게 입력하는 것이 선형 치수 기입입니다. 오로지 가로와 세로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어렵지 않죠? 자, 그러면 다음 클릭해서 이번엔 정렬을 한번 해볼게요. 이 정렬은 경사선입니다. 경사선. 여기 보시면 화살표가 경사지게 그려져 있죠? 이 치수선은 경사진 선에 치수를 입력할 때 사용합니다. 정렬 클릭. 그리고 우측 도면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경사진 선이 두 개가 있죠. 이런 치수 기입할 때 사용하는 것이 정렬입니다. 자, 모서리의 끝점을 선택하시고 또 치수 기입하고자 하는 모서리의 끝점 선택하시고 바깥쪽으로 빼서 마우스 왼쪽 버튼 클릭해 주시면 나란하게 치수 기입이 완료되었습니다. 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다시 명령을 주고요. 또 끝점과 끝점 클릭하시고 원하는 곳으로 이렇게 빼면 됩니다. 물론 반대 방향도 됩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이쪽으로 뺄 수도 있고 이쪽으로 뺄 수도 있습니다. 자, 원하는 곳에서 클릭. 이렇게 했더니 경사진 부분에 치수기입이 되었죠. 자, ESC를 눌러서 취소하고 다음은 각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도 치수기입. 자, 각도 클릭. 도면을 좀 더 확대시켜 보겠습니다. 각도 치수기입은 각도가 지어 있는 두 선을 순차적으로 클릭해 주면 됩니다. 위에 있는 선을 클릭, 아래에 있는 선을 클릭해도 되고 아래선 먼저 클릭, 위에 있는 선을 클릭해도 됩니다. 어떻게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저는 위에 있는 선을 먼저 클릭하고 아래에 있는 선을 클릭할게요. 클릭. 그리고 우측으로 빼보니까 30도라고 각도가 표시되었죠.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스페이스바를 눌러주면 다시 각도를 넣을 수 있죠. 아래 선을 클릭, 위에 선을 클릭한 다음에 이번엔 왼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왼쪽 쭉 갔더니 각도가 이상하게 바뀌죠. 그런데 자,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렇게 했더니 30도가 이렇게 표시가 되었죠. 일반적으로 이렇게 생긴 각도에서 가장 많이 표시하는 방법이 우측에 보시는 이런 30도 각도와 왼쪽에 보시는 이런 30도 각도입니다. 이런 식으로 각도 표시를 많이 합니다. 물론 이렇게 공간이 없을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30도 표시를 하기도 합니다. 상관없습니다. 다만 많이 쓰는 게 왼쪽과 오른쪽이다 라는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스페이스바를 눌러서 다른 각도도 한번 해볼까요?
이것은 좀 작은 각도죠. 30도니까. 그런데 여기를 가만히 보시면 여기와 이 수평선 부분, 여기는 각도가 크죠. 이 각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경우에도 아무 곳이나 먼저 선택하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위에를 먼저 선택하고 아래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클릭. 그랬더니 165도라고 표시가 되죠. 이렇게 쭉 당겨 보시면 자, 165도 각도가 표시되는 게 보이실 겁니다. 자, 그런가 하면 또 안쪽에도 치수 기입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스페이스바 한번 눌러주고요. 다시 똑같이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경사선 클릭, 수평선 클릭 하고 이번에는 15도가 표시되죠. 안쪽으로 살짝 들어와서 보니까 15도 표시. 자, 이렇게도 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각도 표시는 다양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선형과 정렬 그리고 각도에 대해서 알아봤거든요. 선형은 가로와 세로 딱 그렇게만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정렬 같은 경우에는 딱 경사진 선만 치수 기입을 해줍니다. 그리고 각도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30을 이렇게 오른쪽에 표시할 수도 있고 왼쪽으로 표시하면서 아주 작은 각으로 표시할 수도 있고요. 또 165처럼 이렇게 넓게 표시해 줄 수도 있겠고 또 안쪽으로 15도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겠습니다. 오늘 선형 치수, 정렬 치수, 각도 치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해가 되시나요? 지금까지 설명드린 것 도움이 되셨나요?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치수 입력 중에서 호길이, 반지름, 지름, 꺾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